로봇을 만드는 데니스 홍 미국 유씨엘에이 교수도 그중 하나다. 홍 교수는 실패와는 거리가 멀어 보이는 인물이었다. 그는 천재 로봇 공학자다. 지금까지 만든 로봇이 사십 개에서 오십 개 정도이다. 세계 최초로 시각장애인용 자동차를 만들기도 했다. 워싱턴 포스트는 달 착륙에 버금가는 성과라고 평가했다. 성인 크기의 휴머노이드 로봇인 찰리를 미국에서 처음으로 만든 것도 그다. 찰리는 이천십일 년 로보컵 챔피언이 됐다. 로보컵은 로봇들이 출전하는 월드컵이다. 글로벌 과학 전문지 파퓰러 사이언스가 이미 이천구 년 과학을 뒤흔드는 젊은 천재 십 인 중 한 명으로 그를 꼽았다. 인터뷰를 할 때 그는 내게 동영상을 하나 내밀었다. 그가 최근 만든 가장 진보한 로봇 아르테미스를 개발하는 과정이 담긴 영상이었다. 그런데 특이했다. 영상 속에서 아르테미스는 계속 넘어졌다. 아르테미스가 다양한 환경에서 다양한 장애물을 만나 다양하게 넘어지는 모습만 담은 영상이었던 거다. 아르테미스는 옆으로 미끄러지기도 하고 다리가 꼬이기도 했으며 아예 뒤로 자빠져 버리기도 했다. 그러더니 막판엔 아예 팡 터져버렸다. 영상 제목은 Bloopers, 그러니까 일종의 엔지, 실패 모음 영상이었다. 그는 영상을 보며 깔깔 웃었다. 그랬다. 그에게 실패는 거창한 사건이 아니었던 거다. 그가 말했다. 넘어졌기 때문에 안 넘어질 수 있게 된 거거든요. 아르테미스는 아마 만 번도 넘게 넘어졌을 거예요. 실험을 하면서 찍은 동영상만 일 테라바이트 정도죠. 일부러 막 넘어뜨리기도 해요. 넘어지는 원인을 찾으려고. 로봇은 넘어질 때마다 업그레이드 되거든요. 경험이 많아야 똑똑해지는 거죠. 사람도 그렇잖아요. 로봇을 만들면 인간에 대해 새삼 다시 배우죠. 그는 사람에게도 실패는 축복이라고 말했다. 좋든 나쁘든 과거에 그 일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에 내가 있는 거죠. 그래서 난 오늘의 내가 참 좋아요. 그리고 오늘의 나한테 백 퍼센트 만족해요. 하하하.
실패를 해서 한층 강력해진 나라니. 홍 교수 덕분이다. 실패를 수없이 해온 나를 긍정하게 된 것은 실패했기에 돌아가는 법을 알았고 실패했기에 성공의 기쁨이 더 컸으며 실패했기에 실패한 이들을 공감할 수 있는 품이 생겼다. 실패하지 않았더라면 몰랐을 선물이었다. 홍 교수처럼 그래서 나는 한층 강력한 인터뷰어가 된 것 아닐까? 어깨가 으쓱해졌다. 인터뷰어로서 내 목표는 유재석이라고 말한 이후 삼 년이 지났다. 삼 년의 시간만큼 내 실패도 쌓였다. 유퀴즈도 여전히 즐겨본다. 그러나 나는 더 이상 유재석 씨가 부럽지도 인터뷰어로서 목표가 유재석이라고 말하지도 않는다. 물론 현재의 유재석이라는 정상의 방송인을 만든 건 과거 그가 버텨온 무명시간, 그 시기에 무수한 실패들이었다는 걸 안다. 그러나 적어도 인터뷰어로서 나는 유재석 씨보다 단연 나은 게 있다. 실패의 경험이다. 유재석이 아니라서 실패할 수 있었던 인터뷰어 김지은이 그래서 좋다.